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종목 추천을 드리는 주식 김작두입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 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써 미국 대선 가닥이 잡힐 것으로 보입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는 날입니다. 미국 증시 및 국내 증시가 다시금 회복되기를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 및 선물지수는 굉장히 좋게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개미투자분들께서 웃는 하루가 되었으면 싶습니다. 10월 20일 추천을 드렸던 켐온이 오늘 상한가를 도달하면서 큰 수익을 내주었습니다. 국내 증시만 받쳐준다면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딩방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들께서 많으신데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김작두의 리딩방은 혼자 하셔서 손해를 많이 보시거나 매도 및 매수를 해야 하는 타이밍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습니다. 수익 보장이라는 단어는 쓰지 않지만 최선을 다해 도움을 드리고자 익절가 및 손절가 장의 흐름에 따른 손절가 익절가 변화 및 기존 가지고 계신 종목에 대한 세분화 분석 등등 초보분들의 필요한 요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godkim33333으로 카톡 보내주시면 됩니다. 유료방이지만 최소 금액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수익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홍보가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godkim33333@gmail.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미국 증시가 2%대를 유지 중입니다. 장 마감할 때까지 상황을 봐야 되겠지만 현재로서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마 미국 대선이 끝나게 되면 불안감 해소로 인해 악재가 소멸되는 부분이기에 증시는 우상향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선물지수 또한 2%대를 유지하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기대해봐도 좋을 듯합니다. 다들 성투하십시오. 트럼프, 뉴햄프셔 2개 마을서 16표 대 10표로 승리. 2020년 11월 3일 21시 25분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 중 미국 대통령 선거의 첫 테이프를 끊는 뉴햄프셔주의 산골마을 두 곳의 자정투표에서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첫 승리를 거뒀습니다. AP통신 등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으로 자정 딕스빌 노치, 밀스필드 등 두 곳에서 16표를 얻어 10표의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를 6표 차로 앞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밀스필드에서 16표 대 5표로 이겼지만 딕스빌 노치에선 바이든 후보가 5표 모두를 가져갔습니다. 뉴햄프셔주는 주민 100명 미만의 지자체는 자정에 투표를 시작해 결과를 곧바로 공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먼저 올라와서 당혹스러웠지만 저는 바이든이 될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 경합주는 단 3곳. 바이든이 하나만 잡아도 당선 2020 미국의 선택. 2020년 11월 3일 23시 44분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 중 3일 시작한 미국 대통령 선거를 놓고 미국 공화당 측인 한 유명 여론조사 전문가가 미 대선 결과를 결정할 주는 단 3곳으로 좁혀졌다는 분석을 내놨다. 유명 여론조사 전문가이자 정치 컨설턴트인 프랭크 룬치는 이날 CNBC와의 인터뷰에서 노스캐롤라이나, 플로리다, 오하이오가 미 대선 향배를 결정짓는 열쇠가 될 것이라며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재선을 하려면 세 주에서 모두 이겨야 하는 반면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는 셋 중 한 곳에서만 우위를 점해도 대통령 당선이 확실시된다고 주장했다. 룬치는 트럼프 대통령이 노스캐롤라이나와 오하이오, 플로리다 등 세 곳에서 모두 승기를 잡을 경우엔 펜실베이니아가 관건이 될 것이라며 그는 개표에 가장 오랜 시간이 걸려 막판 승자를 가리는 곳이 될 것이기 때문이라고 내다봤다. 세 곳에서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에 따라 분위기가 넘어가겠네요. 오늘 오후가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홍남기, 돌연사의 표명, 청 재신임에도 사퇴 의지. 기사 내용 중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3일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밝혔다. 당과 정부가 주식 양도세 대주주 요건을 10억 원으로 유지한다고 발표하자 이에 대한 책임을 지고 사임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를 반려하고 홍 부총리를 재신임했지만 홍 부총리가 정부 여당에 대놓고 불쾌감을 표출한 것이라는 해석도 나온다. 홍남기 부총리는 이날 오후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전체회의 출석해 2개월간 갑론을박이 전개된 것에 대해 누군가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며 현행대로 가는 것에 책임을 지고 오늘 사의 표명과 함께 사직서를 제출했다고 말했다. 홍 부총리는 문 대통령에게 대주주 주식 양도세 문제와 관련해 그동안 혼선을 야기해 죄송하다는 취지의 언급을 하며 사의를 표명한 것으로 전해졌다. 청와대는 홍남기 부총리가 사직서 제출 사실을 공개하자 홍 부총리가 오늘 국무회의 직후 대통령께 사의를 표명했으나 바로 반려 후 재신임했다고 밝혔다. 홍남기 부총리가 처음으로 잘해 보였는데 문 대통령이 이를 막네요. 부동산 정책부터 마음에 안 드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마감 미 대선 투표 시작, 불확실성 안개 거칠까? 2300선 껑충. 2020년 11월 3일 오후 4시 11분 기사입니다. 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 2340선을 회복했다. 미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운명의 날이 밝으면서 불확실성 해소에 대한 기대감에 주가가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된다. 3일 코스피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43.15포인트 상승한 2343.31에 장을 마감했다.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2043억 원, 4,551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6,558억 원을 순매도했다. 코스닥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15.51포인트 상승한 818.46의 장을 마감했다. 외국인과 기관은 각각 696억 원, 711억 원을 순매수했고 개인은 1,334억 원을 순매도했다. 개인 투자자가 매도하고 외국인 및 기관이 산다는 것은 바닥이라고 추측이 가능합니다. 기술적 반등 빅히트, 코스피 200 조기 편입 아슬아슬. 코스피 상장 전부터 눈길을 끌었던 BTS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비슷한 관심을 받았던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처럼 따상은 무난하게 기록할 것으로 점쳤지만 데뷔식만 화려할 뿐 계속 내리막길을 걸었다. 그러나 이번 주 들어 개미들의 저가 물량 공세가 심상치 않은 모습이다. 지난 2일부터 이날인 3일까지 이틀 연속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 빅히트는 현재 간신히 15만원 선을 넘었다. 개인들도 코스피 200 조기 편입을 앞둔 만큼 물량 공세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 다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흐름을 놓고 일종의 개미 꼬시기로 보는 시각도 많다. 일단 외국인은 빅히트 상장 당일이었던 지난달 15일부터 이날까지 2533주 물량을 팔며 순매도 상위 바구니에 담았다. 빅히트의 주가 하락 주범인 메인스톤 역시 여전히 3.6%의 지분을 갖고 있어서 추가 대량 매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빅히트가 지금이 저점이라고 생각은 되지만 선뜻 손이 가는 종목은 아닙니다. 빅히트 살 거면 초록뱀을. 단독 정기선 현대중굴뚝 지운다 바이오, 수소 AI 진두지휘. 2020년 11월 3일 오후 5시 40분 기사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이 기사가 알려줄 것 같습니다. 권오갑 현대중공업그룹 회장은 임직원들에게 과거 신사업 발굴을 주문하며 이같이 말했다고 한다. 기존 업의 한계를 깨야 하는 산업 전환기에 이르렀다는 취지였다. 3일 업계에 따르면 현대중공업그룹은 이에 대한 답으로 바이오와 인공지능, 그리고 수소에너지를 제시하고 정기선 현대중공업 지주 부사장에게 신사업들을 총괄하도록 했다.
AI 사업은 로봇 계열사인 현대로보틱스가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현대로보틱스는 최근 산업 현장에서의 AI 적용 사례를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그룹사들과 공동으로 맞춤형 기술 개발에 나서고 있다. 수소를 비롯한 에너지는 그룹의 기둥인 조선업을 기반으로 한 사업 모델을 모색하고 있다. 이달 발표된 대형 액화수소 운반선 개발의 경우다. 한국조선해양은 액화수소 안전 보관 운송 시스템과 연료전지를 활용한 수소 증발가스 처리 시스템을 개발하고 현대미포조선은 선박 기본 설계를 맡았다. 수소 경제의 한 축이 될 수소 운송 시장을 겨냥한 것이다. 현대오일뱅크의 주유소 인프라를 종합에너지 충전소로 전환하는 방안도 논의하고 있다. 현대오일뱅크는 오는 2025년까지 기존 주유소 인프라를 활용한 수소 충전소를 80개소 운영하고 2030년에는 최대 180개까지 늘릴 방침이다. 바이오 및 수소 AI 등등 사업의 방향을 확 바꾸고 있습니다. 현대뿐만 아니라 두산 또한 사업의 방향을 전환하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었죠. 국가가 지원하는 국가가 밀고 있는 정책에 돈이 따라옵니다. 우리도 그쪽으로 방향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김작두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KPF입니다. KPF는 1963년 10월 설립되었으며 1994년 12월 상장되어 코스닥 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건설, 산업기계, 플랜트, 중장비 등에 쓰이는 산업용 화스너와 베어링 부품, 기어류 등 자동차용 단조 부품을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화스너 및 자동차용 단조 부품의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투자 확대를 통해 신규 거래선 확보 및 신제품 개발 집중하고 있습니다. KPF는 풍력 관련 플러스 로봇 관련 플러스 재무제표가 굉장히 좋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중 풍력 관련주로서 가격 및 품질 경쟁력 확보를 통해 북미 굴지의 풍력에너지 업체에 지속적으로 부품을 공급하고 있지요. 국내 대표적인 화스너 제조업체로 건설 및 자동차용 화스너뿐만 아니라 풍력발전 파워프렌지 조립용, 발전기용, 블레이드용 등에 사용되는 다양한 화스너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대응 방법입니다. 현재가 4,890원, 손절가 4,490원, 익절가 5,810원입니다. 리딩방에 계시는 분들만 따로 알려드리는 정보지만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10일 안으로 KPF의 주가가 5,500원 선을 거뜬히 넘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익절가 도달하실 겁니다. 다음 추천드릴 종목은 SDN입니다. SDN 회사는 1994년 선외기 제조업체로 시작하여 현재 국내 선외기 시장 점유율 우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2004년부터 한국신재생에너지연구소를 설립, 태양광 시장을 개척하여 동시장 시스템 엔지니어링의 선두권 업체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부문이 전체 매출의 56.78%, 선외기 부문이 43.2%가량을 차지함. 불가리아의 동유럽 최대 규모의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고 있는 등 성장성 높은 친환경 에너지 시장에서 안정적 성장 진행 중입니다.
바이든 관련주로 빠질 수 있겠지요. 태양광 대장주격으로 움직임을 보였기에 이번에도 장기로 크게 갈 종목 중 하나입니다. 대응 방법으로는 현재가 4,455원, 손절가 3,850원, 1차 익절가 5,220원 비중 50%, 2차 익절가 5,810원 비중 50%입니다. 더 높은 익절가를 제시드리고 싶지만 일단 제일 잘 보이는 익절가를 말씀드렸습니다. 대응 잘하시기 바랍니다. 영리한 투자자의 고전적 정의는 모두가 팔고 있는 약세장에서 매수해서 모두가 사고 있는 강세장에서 매도하는 사람이다. 오늘 켐온 같은 경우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러나 익절가에 닿았기 때문에 저는 익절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오늘 장마감 후 뉴스에서 악재성 뉴스가 터지면서 내일 하락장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식장이 상한가를 갔다고 너무 좋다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낭패를 볼 수 있는 장이기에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라는 명언이 있듯이 나의 익절가를 항상 형성해놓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자 여러분들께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주식 김작두가 최고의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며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리딩방 문의는 카카오톡 godkim33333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godkim33333@gmail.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